아까 내 거 가져갔어.
어, 주머니 지금 없는데?
가방에 봐봐.
아, 나 주머니 아까 넣었었는데?
아니, 아까 챙겨갔잖아, 하나.
아, 빨리 일어나.
아,
아, 빨리.
아, 왜?
빨리 가야지. 빨리 일어나. 키 어디 있었는지 알아?
뭐 있었어?
일로 와봐. 여기, 여기 안에 있어.
어디? 아, 여기 있었네.
그러니까
아, 아, 정말.
짐이 막 너무 엉켜 있어가지고 찾아서 다행이야.
아, 큰일 날 뻔했어.
둘째 날 이렇게 쉬고 있습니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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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뭐야. 그냥 자기 너무 아쉽다. 우리 이제 내일이면 마지막 날인데 시간 너무 빨리 간다. 이니야, 시간 엄청 빨리 가지. 어, 뭐야? <laughs> 아, 나 진짜.
어, 몰라? 민이야?
아, 뭐야.
왜, 무슨 일 있었어? 아, 아빠, 아빠, 약간 긴장이 풀렸나 봐.
<laughs> 여러분, 아, 정말 죄송합니다.
왜?
<laughs> 소리가 들어간 것 같은데.
안 들어갔어.
들어갔어!
안 들어갔어.
유니 들었어, 안 들었어?
뭐, 무슨 소리? 뭐?
자기 여기 키 없는데. 어?
어?
키가 없어. 키 하나 있고.
응.
원래 여기서 키 세 개 줬는데? 이거 키인가? 맞네. 키 두 개.
아, 아까 저기 그 너 두 개 넣어놨는데.
하나 없는데? 빨리 찾아봐.
내가 아까 여기다가 다 물품 쏟아 넣었었는데.
뭐야, 어떡해.
자기가 꺼내다가 후루룩 같이 떨어진 거 아니야?
아, 꺼낸 적이 없지, 내가. 아, 왜 그래.
없는데?
진짜 심각해. 아, 나 모르겠는데.
카드 분실하면 어떻게 돼?
이런 데 있을 리가 없는데.
아닌데 아까 아까 그 풀장이나 뭐 거기서 이렇게 꺼내다가 같이 딸려 나와서 떨어졌다거나.
왜냐면 아까 아, 떨어졌으면 어떡해.
배상 금액이 센 거 아니야?
뭐, 내일까지 찾아봐야지 뭐. 아, 진짜.
아, 여기 있었네. 아, 정말.
키를 찾아서 다행히 잃어버리면 돈을 내야 될 것 같거든요. 오늘은 여러분 집에 가는 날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조식을 빨리 먹고 미니가 사고 싶은 게 있어가지고 여기도 유명한 것들이 몇 가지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선물도 좀 살 겸 쇼핑을 하려고 합니다. 마지막 조식을 먹으러 갑니다. 아, 마지, <laughs> 마지막 조식이지.
아, 진짜.
<laughs> 와, 바다 너무 좋았는데. 여기는 바다가 진짜 이렇게 바로 호텔 앞에 있는 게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 그치? 바다에서 진짜 애들이 너무 재밌게 놀아가지고.
마지막 조식이야. 맛있게 먹어. <laughs> 어, 유니가 좋아하는 불고기.
많이 먹겠다.
확실히 살쪘어. 살이 올랐어.
볼살이 통통해진 것 같지 않아?
너무 규칙적으로 잘 먹으니까.
먹고 놀고 자고.
어제 일찍 자고 키도 컸을 것 같아. 들어와서 키 재보자 한번.
아니, 아파서 많이 못 먹어.
그, 응. 그러니까 아프지만 않았으면. 자기 나 배터리를 가져오게 나 키 좀 줘. 제가 지금 가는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사실은 배터리를 가지러 가는 게 아니라 키를 숨기려고 합니다. 키를 어디서 숨길까 좀 고민하다가 모자를 쓰고 그 안에다가 키를 숨기려고 하거든요. 키를 숨기는 이유가 있습니다. 뭐냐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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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원래는 키가 있어야지 들어갈 수가 있잖아요. 근데 호텔 니코 앱을 깔면 키를 가지고 다니지 않아도 바로 핸드폰으로 문을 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자 안에다가 이 키를 이렇게 놓고 모자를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진짜 못 찾겠죠? <laughs> 여기 안에 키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못 찾을 거예요. 키를 제가 못 찾겠다고 어딘지 모르겠다고 하면 분명히 아이들이 당황을 할 것 같아요. 별빠한테는 미리 얘기를 했거든요. 근데 제 미니가 빨리빨리 쇼핑을 가고 싶어가지고 늦어지면은 아마 좀 <laughs> 싫어할 것 같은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식사는 잘 하셨습니까?
네.
<laughs> 쇼핑몰 갔다 와서 점심 먹을 건데 진짜 어마어마한 데를 갈 것 같아요.
아, 그래?
점심은. 여기 호텔 시그니처 레스토랑이래요.
어, 기대됩니다.
음.
오픈런을 해야 되네.
어, 미니 거서 그거 살려면 오픈런 해야 돼요.
그러면은 여유 있게 되는
짐 싸려면 시간 빠듯할 것 같은데.
또, 오, 이거, 오.
<laughs>
아까 내 거 가져갔어.
어, 주머니 좀 없는데?
가방에 봐봐.
어, 나 주머니 아까 넣었었는데?
아니, 아까 챙겨갔잖아, 나.
아까 미니 너 화장실에도 안 가져갔어?
카드.
아, 몰라.
수상한데.
몰라는 또 뭐야, 갑자기.
아니, 뭐.
나 안에다 놓고 왔나?
미니 프론트 가서 키 없어졌다고 얘기해.
화장실에서 빼먹었나? 아우.
아, 빨리 갔다 와. 갔다 와 뭐해. 야, 우리 좀 늦었어.
분명히 아이들이 당황을 할 것 같아요.
아니, 뭐가 되지, 방금은.
아니, 지금 왔다 갔다 하는 시간에 씻고 이러면 또 한 시간이 넘어, 지금.
갔다 오자, 미니야. 네가 너 얘기 잘하니까 엄마한테 <laughs> 영어 잘 못할 것 같아.
아.
그러니까.
미니가 지금 저희를 의심하고 있어.
몰카지?
아니야, 진짜 놓고, 놓고 나왔어. <laughs> 진짜야. 안에 있는지 없는지도 좀 기억이 안 나, 지금.
몰카잖아.
아니야, 기억이 안 나.
나 잘 때 다 들었어.
뭘 들어, 듣기는.
근데 계속 찍어?
잘 가!
뭐야?
저희가 키 받아갖고 와.
간다 진짜.
아니야, 나와 나와 빨리. <laughs> 아, 우리 미니는 몰카에 너무 많이 당해가지고.
카메라 계속 들고 있는 거밖에 알아.
<laughs>
뭐야?
너무 웃기다, 이렇게 앉아있는 거.
노숙하다.
어. 아니, 우리가 키가 없이도 들어갈 수가 있어.
뭔 소리야?
그걸 지금 떠나는 날 얘기하는 거야?
<laughs> 핸드폰으로 호텔 니코 앱을 받으면 그 앱에서 키를 줘요.
그러니까 그 떠나는 날 지금 하는 거야?
<laughs>
첫날부터 했어야 애들도 편하지.
내 핸드폰으로 한 인증을 받아야 돼가지고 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명만?
여기 안에 모바일 키가 들어있습니다. 음.
뭐 진짜 열리네?
어.
그냥 카드 놔두고 다녀도 되네?
어.
좋네.
미니가 금방 알아차렸어.
왜? 어떻게?
우리가 아까 얘기하는 거를 아, 몰라.
잠결에? <laughs>
쇼핑 못하는 거 막 보여줬어야 되는데. 키 어디 있게. <laughs>
뭐 하는 거야?
뭐야?
아, 내가 진짜 여기다 숨기느라고 얼마나 애를 썼는데 지금 어제 미니가 아까 막 뒤적거렸다니까, 내 주머니.
진짜 대박이다 진짜. 우리가 아 <laughs> 절대 뭐 웬만한 거 가지고 속지 않아. 절대 뭐 웬만한 거 가지고 속지 않아.
아무튼 신기한 것 같아. 모바일로 이렇게.
신기하네.
저희는 지금 처음 경험해가지고 신기한 것 같아요. 어제부터 키 때문에 좀 이슈가 있었잖아.
잖아.
여기 키 없는데.
자기랑 나랑 이런 것 때문에 싸울 일이 없어.
가자 가자. <laughs>
이거 뭐 하는 거야 이거 침대와 침대 사이에서. 다일랜에 좋은 게 로비에 무료로 언제든지 먹을 수 있는 레몬.
다 사 먹어야 되잖아. 근데 여기는 물을 이렇게 무료로 주니까 이거 너무 좋은 것 같아.
그렇지. 아 너무 좋아.
여기 괌의 큰 쇼핑몰에 왔습니다.
와우.
근데 신발부터 사야 될 것 같아.
아, 여기 쇼핑하려면 최소 두세 시간 걸려.
미니 신발이 지금 장난 아니야. 빨리 하고 가야 돼. 우리 또 점심 먹어야 돼가지고 스피드하게 합시다. 바나나 보트. 예.
이거 괜찮다고 얘기했죠?
알레젤이랑 이거 사면 될 것 같아. 오, 어, 귀여워. <laughs> 아, 인형도 귀여운 거 되게 많다. 살아있는 거야? 오, <laughs> 귀여워. 오, 너무 멋있다.
오, 십, 어, 그러네.
이야, 아, 멋있다, 이거.
어, 이건 좀.
아, 이건 좀이야?
응.
야, 이건 이런 게 맞아. 야, 이것도 특이하다.
물통.
그러니까, 이거는 런닝화야. 이거, 이거.
확실히 맞네.
그냥 이거.
오, 미니 너무 멋진데? 오, 지금 옷이랑 딱이다. 어, 이게 농구화 하나 장만했습니다. 추울 때도 예쁠 것 같아가지고요. 여기는 약간 장난감 파는 데인가 봐요. 미니 닮았다. 미니 닮았어. 뭐야?
어, 어, 신기하다.
이거 불 들어온 것 같아. 물놀이 용품 있으면은 일찍 와서 사서 하면 좋았어. 아주 공주공주하니.
음,
나 옛날 때 이런 거 좋아했는데.
귀여워. 뭐야? 마인크래프트 칼이야? <laughs>
디자인이 이게 예쁜데. 이게 많이 담을 수 있는 거.
셔츠 너무 귀엽다. 되게 깔끔하네, 걔는.
이게 또 깔끔하게 예쁜데.
어, 사.
어, 되게 이쁜 거 많네.
모든 걸 다 모아놓은 그런 매장이네.
어, 핑크.
쇼핑 다 했습니다. 여기 뭐 샀지?
가서 하면 안 될까요?
가자. <laughs> 먹을 거 잔뜩. 유니미니 나이키 신발이랑 별빠 위에 티. 가격이 워낙 여기가 조금 물가가 그래도 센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싼 건 아닌 것 같고.
아지센 라면집?
점심은 이 호텔 십육 층 토리에서 먹으려고 합니다. 와!
아, 이렇게 view가 되는구나.
와, 이렇게 view가 여기서 너무 좋아.
어.
여기는 중국식 레스토랑이고요. 호텔의 시그니처 메뉴라고 합니다.
우와.
오, 십육 층이라 view가 엄청 좋네요.
오마야. 우와.
와, 여기 근데 너무 멋있다.
여기서 워터 슬라이드 전경이 다 보이네. 와, 타고 내려가는 거 봐. 우리가 어제 이렇게 탄 거 아니야? 안 보여, 안 보여. 끝에가 안 보일 정도로.
이걸 디저트랑 과일도. 와, 어, 오리고기. 어, 어, 이거 맛있어.
이거 뭐야? 슬라이드 noodle?
중국식 여러 종류 음식이 진짜 많다. 어, 각종 딤섬이 있습니다. 오, 어, 어? 뭐야? 오, 와, 이거 너무 건강식 밥인데? 건강한 음식들이 많은 것 같아요.
볶음밥. 난 색깔 참 잘 가져온다.
어때요?
지금까지 또 우리가 못 먹어봤던 종류의 음식들이 있어.
어, 어, 딤섬도 되게 많고, 이렇게 밥도 되게 맛있어 보여.
어, 어, 어. 음.
들도 아기자기하고 되게 맛있어 보여. 윤희는 지금 엄청 열심히 먹고 있네.
아.
밥이 엄청 건강해 보이죠?
근데 진짜 맛있어 보이는데?
맛있다. 맛있어.
<laughs> 미니는 다 먹었어? 한 번 더 갔다 올 거야? View 보느라고 뭐 정신이 없네. 아, 진짜 미니 뒤로 view가 장난 아니다.
음, 진짜 맛있어. 여기가 딤섬이 진짜 맛있네요.
그걸 뭐라 그러지?
딤섬이 맛있어.
그 겉을 싸고 있는 거를? 이게 아주 얇게 진짜 딱 돼 있어서 먹었을 때 식감이 옥수수.
부드러워. 음. 그거는 뭐야? 오, 맛있겠다.
음.
엄마도 좀 갖다 줘.
어?
<laughs> 아까 갖다 주기 싫을 것처럼 얼굴 그러더니 우리 아들. 어, 역시 츤데레 츤데레. 너무 많아. 뭐, 너무 먹을 게 많다, 그지? 왜 여기가 호텔 시그니처 레스토랑인지 알겠네. 윤희가 지금 중국식 오리고기에 빠졌네요.
여기가 제일 맛있어.
어, 맛있대요.
오.
딤섬 종류 다 가져왔어. 골고루 가져왔어, 골고루.
푸딩 종류가 되게 많더라고요.
아,
이거는 카라멜 푸딩.
이거 아무 느낌이 없어. <laughs> 엄마 너무 웃기지 않냐?
음.
유니를 줘요, 그러면. 유니, 유니.
음.
응, 뭐, 응, 뭐.
맛있어.
거짓말하지 마요.
맛있어, 맛있어.
아, 진짜 확실해요? 도전, 도전. <laughs> 심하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둘 다?
아, 이거 맛있어, 진짜.
알겠어, 알겠다고. 강조하지 마요.
미니를 위한 망고 푸딩.
어? 망고 푸딩?
오.
어, 맛있겠다. 망고 푸딩.
<laughs> 오, 눈이 동그래졌어. 이거 먹을래?
엄마, 엄마 갑자기 먹방 채널이 됐어.
<laughs> 코코넛으로 푸딩 만든 건데.
이게 뭔데? 아, 음, 맛있어. 아, 이뻐라.
아우.
맛있지. 봐봐. 너무 맛있어.
어, 완전 맛있지.
음.
여기 되게 좋다. 생일 이렇게 해주고. 그치?
골든벨 안 울리나?
<laughs> 뭐야?
골든벨.
<laughs> 나도 내년에 생일에 해줘. 올해는 안 바랄게. 내 생일 십일월 달에.
십일월에 다시 오는 거야? 애들 학교 다니고 얼마나 와?
나 <laughs> 십이월 달에 하자, 그러면. 로기 왔을 때.
내년 얘기하는 거죠? 로기 전역하고 나서.
<laughs> 아, 아, 그렇지. 내년이네. 로기 나오면은 한번 꼭 같이 옵시다.
너무 좋네요.
로기 오면 너무 좋을 것 같아. 먹을, 로기가 좋아하는 먹거리도 되게 많고.
네. 액티비티가 또 로기가 좋아하는 거 또 스노클링이라든지.
음.
야, 이 스노클링 하는 사람들 여기까지 나와도 되는 거야?
가봐야.
봐봐야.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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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마지막 만찬 잘 즐겼어요?
네.
<laughs> 와, 이렇게 해서 쭉 한 바퀴 연결되어 있구나. 이게 동그랗게.
몰랐어요.
응.
아, 뭐.
<laughs> 이제 마무리하고 집에 가려고 합니다.
네.
짐 들고 갑시다.
사 일 동안 잘 있었어요. 좋았습니다.
가자. <laughs> 갑니다. 안녕, 코코.
와우.
우와.
<laughs>